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AM 1590kHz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세상을 넓게 봅니다. 삶의 지평이 넓어집니다.
이 정치권에 또 하나의 스캔들 폭풍이 불어닥치고 있습니다. 이 스톰은 지금 화이트하우스, Congress, 그리고 DNI 등 정보진영에 관련이 되어 있는 폭풍입니다. 정보진영의 한 내부 고발자가 DNI 감사실에 정식으로 컴플레인을 접수를 시켰습니다. 그 내용은 아직 확실하게 조사된 것은 아니지만은 트럼프 대통령이 유크레인 대통령에게 압력을 넣어서 조 바이든을 조사하게 하려는 시도를 했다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미국 선거에 유리하게 작용을 하게 하기 위해서 외국의 정치 권력을 이용하려고 한 것이 의심이 된다 하는 것으로 언론들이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스캔들의 단계는 의회가 내부 고발자의 고발 내용을 내놔라 하고 요구를 하고 있는 단계고, 그러나 화이트하우스 법무부 쪽에서는 못 내놓는다, 대통령의 특권사항이고 그런 사실 자체가 없다 라고 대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DNI의 감사실장은 어제 DNI 국장이 허락을 안 해서 의회의 질문에 답변할 수 없다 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내부 고발자는 화이트하우스에서 근무를 하고 있던 정보 요원으로 알려져 있고, 그가 트럼프 대통령과 외국 대통령과의 대화 내용을 알게 됐고 그 내용이 국가안보의 위협사항이라고 판단을 해서 DNI 내부 감사실에 보고를 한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밥 멀러 특검의 러시아 관련 조사 이후에 6개월 만에 또 하나 불어닥친 정치 스캔들의 내용은 어떤 것인지, 이 스톰의 시작과 지금 진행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의 발단은 정보 진영의 내부 고발자가 DNI 감사실에 보고서를 제출한 것입니다. 그 내용은 아직 조사가 시작 단계이지만은 언론들의 보도에 따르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외국 대통령과 즉 유크레인 대통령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화를 하면서 정치적인 이득을 노리고 모종의 약속을 했고 모종의 수사를 요구했다. 이렇게 의심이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내용은 지난 수요일 워싱턴 포스트가 처음으로 특정을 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원 민주당은 이미 9월 초부터 이 사건에 대한 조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 내부 고발자가 보고서를 DNI 감사실에 정식으로 제출한 것은 사실입니다. 어제 하원 정보위원회가 비공개 조사를 이미 시작을 했는데, 감사실장인 마이클 앳킨슨이 호출이 돼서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DNI 국장 서리가 이 내용을 의회든 어디든 외부에 발설하지 말라고 얘기해서 말을 할 수 없는 입장이 아니다라고만 되풀이를 했습니다. 의회 측의 주장은 이 사실을 DNI 국장이 법무부 장관과 협의를 했고 법무부도 발설 금지의 의견을 제시했다는 주장입니다. 그 이유는 이 사실의 내용이 DNI 국장의 권한에 있지 않고 두 번째는 urgent, 긴급사항이 아니다. 고로 의회에 알릴 필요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제 감사실장은 이 이유에 대해서 자신은 개인적으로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밝혔습니다. 즉 긴급사항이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원의 정보위원장인 애덤 쉬프 의원은 만일 정보진영에서 의회의 요구에 불응할 경우에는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어제 발표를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반응을 했는데 외국 대통령과 통화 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듣고 있다는 것을 내가 이미 아는데 내가 과연 부적절한 말을 했겠느냐 하면서 의혹 사실을 일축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원 민주당은 이달 초에 화이트하우스 그리고 국무부에 서한을 보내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유크레인 정부에게 압력을 가해서 두 가지 정치적인 목적에서 조사를 요구했는데 그 한 가지는 트럼프의 전 선거본부장이었던 폴 매너포트에 관한 것이고 그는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 부통령 조 바이든의 아들에 대한 수사를 요구했다 하는 의혹을 제시하였습니다. 이 헌터 바이든은 유크레인 가스 컴퍼니와 관련해서 부정을 저지른 혐의를 받고 있다고 화이트하우스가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과 정보진영과의 관계입니다. 이미 트럼프와 정보진영과의 앙숙관계는 오래된 것입니다. 국가안보와 관련해서 대통령의 귀 역할을 해야 되는 정부 측과 트럼프 대통령의 불신 또 앙숙관계는 국가안보에 좋지 않은 일입니다. 이번 사건의 발단도 정보요원의 내부 고발에 의한 것입니다. 그것도 이 요원이 화이트하우스의 파견관으로 일하고 있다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가 어떻게 트럼프 대통령과 유크레인 대통령과의 대화 내용을 알게 된 것인지는 아직은 분명치가 않습니다. 여하튼 의회에서는 그 내부 고발자의 고발 내용이 뭐냐, 그걸 좀 알자, 그 보고서를 제출해라 하는 요구고, 의회 측의 주장은 내부 고발자가 정식으로 자체 감사실의 보고서를 통해서 이 위기 상황을 알렸고 그것도 긴급 사실이라면은 당연히 의회가 알 권리가 있지 않느냐 하는 주장입니다. 그러나 화이트하우스 법무부 측에서는 그런 일이 있지도 않았고 있다고 해도 이건 대통령의 특권에 해당하는 사항이다.
대통령은 외국 원수 누구와도 아무의 허락 없이 통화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내부 사항은 외부에 알리지 않아도 되는 Executive Privilege라는 권한도 가지고 있다 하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스톰은 그야말로 지금은 초기 단계입니다. 앞으로 상황에 따라서 말러 특검의 사건처럼 길고 긴 스캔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DNI 국장 서리가 다음 주 목요일에 의회 정보위원회 공개회의에 출두를 하게 됩니다. 우선 여기에서 무슨 말이 나올 것인가가 당장의 관심사입니다. 의회가 발표한 대로 내부 고발자의 보고서 제출 요구를 제소하게 된다면 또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될 것입니다. 이 보고서가 urgent, 긴급사항이냐 아니냐, 또는 DNI의 권한 범위에 있는 것이냐 아니냐, 또는 대통령의 특권사항이냐, 화이트하우스와 법무부가 무슨 근거로 무슨 권한으로 의회 요구를 막은 것인가, 이런 여러 가지 질문과 명분과 내용을 놓고 수많은 이견과 논쟁과 송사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제 의회의 비공개 회합에서 DNI 감사실장은 이 사항이 긴급사항이라는 자신의 개인적인 견해를 밝히면서 내부 고발자가 나온 것은 이 고위층들의 대화가 한 번에 그친 것이 아니라 여러 번 복수의 대화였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과연 트럼프가 유크레인 대통령에게 압력을 줘서 조 바이든의 아들을 조사하게 했는 것인가, 그래서 2020년도 선거에서 득을 보려고 했는 것인가, 이것이 바로 이번 스톰의 중심부입니다. 시사해설 김정일입니다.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미디어를 통한 세계 선교를 꿈꾸는 KCBS. 이제는 라디오가 없어도 KCBS 시카고 기독교 방송을 실시간으로 청취할 수 있습니다. KCBS 시카고 기독교 방송에서는 쉽고 간편한 라디오 청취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서비스 안내. 앱스토어에서 KCBS를 검색해 시카고 다운타운 그림의 KCBS 아이콘을 무료로 다운받아 설치하시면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KCBS 생방송 청취가 가능합니다. 정규 방송 시간 후에는 CBS 기독교 방송이 실시간 방송됩니다. 또한 시카고 기독교 방송 웹사이트 kcbs1590.org에서 생방송 듣기 메뉴를 통해 KCBS 라디오를 실시간으로 청취할 수 있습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방송도 스마트폰 KCBS 앱을 통해 매일 청취가 가능합니다. KCBS 앱의 왼쪽 상단에 위치한 메뉴에서 JKim 뉴스를 클릭하시면 다시 듣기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또한 페이스북이나 유튜브에서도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진앙방송 청취가 가능합니다.
KCBS 실시간 청취 서비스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시카고 기독교 방송 전화 847-583-0191, 583-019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9월 20일 금요일 KCBS 헤드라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멕시코만에서 북상한 열대성 저기압 이멜다가 몰고 온 폭우로 텍사스주 남동부 지역에서 사상자가 발생하는 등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어제 휴스턴을 비롯한 텍사스주 남동부 지역에 쏟아진 폭우에 차량이 물에 잠기면서 40대 운전자가 숨졌고 19살 남성은 감전사하는 등 2명이 숨졌습니다. 또 급격히 불어난 물에 주민들이 고립되면서 구조 요청 전화가 빗발쳤고 휴스턴 인근에서만 주민 1000여 명이 구조됐습니다. 현재 이멜다는 텍사스 북동쪽을 향해 느린 속도로 진행하고 있어 루이지애나 서부와 아칸소 일부 지역도 영향권에 들면서 수백만 명의 홍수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어제 워싱턴 DC 백악관 인근에서 연이은 총격 사건이 발생해 1명이 숨지고 최소 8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첫 사건은 어젯밤 10시 5분경 백악관에서 북쪽에 위치한 컬럼비아 로드 인근 한 아파트 단지 내에서 총격으로 1명이 숨지고 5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은 AK 스타일 소총으로 무장한 남성 2명을 추적 중입니다. 이후 30분도 지나지 않아 백악관에서 북동쪽에 위치한 로드아일랜드 애비뉴의 한 블럭에서 또다시 총격이 발생해 3명이 다쳤으며 이들 중 1명은 의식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총격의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백악관과 법무부가 정보당국자의 트럼프 대통령 관련 내부 고발건을 은폐하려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문제가 된 내부 고발 내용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외국 정상과의 부적절한 약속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언론은 어제 국가정보국의 내부 고발건 의회 통보 거절에 백악관과 법무부가 연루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고발은 지난달 12일 정부기관 감찰관실에 접수됐으며 트럼프 대통령이 부적절한 약속을 했다는 내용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방법원 판사가 어제 트럼프 대통령의 납세 신고 자료를 제출하라는 캘리포니아주 주법을 금지해 트럼프 대통령에게 승리를 안겼습니다. 조지 W. 부시 전 대통령에 의해 임명된 모리슨 잉글랜드 2세 판사는 민주당이 트럼프 대통령의 납세 신고 자료를 받아내기 위해 다각적으로 노력하는 시점에 이같이 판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어제 범죄 수사의 일환으로 자신의 납세 신고 자료를 요구하는 뉴욕 검찰의 요구를 막아달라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스웨덴 10대 환경운동가가 시작한 기후 파업이 전 세계로 확산되며 역대 가장 큰 규모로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호주와 아시아 태평양 국가에서는 현지 시간 오늘 이미 수천 명의 학생들이 유엔 기후변화 세계 정상회담에서 환경 재앙을 막기 위한 긴급 조치를 채택해달라며 거리로 나섰습니다. 전 세계 학생들이 나선 기후 파업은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노동단체와 인권단체, 환경단체, 그리고 민간기업들도 참여하면서 그 규모가 훨씬 커졌습니다. 일리노이주에 서식하는 조류의 숫자가 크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 주내 자연보호기관에 따르면 일리노이주의 조류가 지난 10년간 매년 140만 마리씩 감소됐습니다. 전국의 경우 지난 50년간 29%, 약 30억 마리의 새가 줄어들었습니다. 링컨팍 지역에서 여성을 칼로 공격했던 가해 남성이 살인죄로 입건됐습니다. 가해자는 지난 7월 드폴 대학원 졸업생인 22살 여성의 얼굴과 목을 칼로 공격한 후 도주했었습니다. 그는 지난 8월 US 마셜에 의해 텍사스에서 체포됐습니다. 우체국 집배원이 우체국 트럭에 여성을 태우고 업무를 하던 것이 지역 보안 요원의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시카고 북서 지역에서 집배 업무를 하던 그는 한 여성을 트럭에 태우고 늑장 업무를 보고 있었는데 당국은 그가 우편물을 훼손 또는 훔쳤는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우편물 절도는 징역 5년에 해당하는 중범죄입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흐린 날씨 보이겠습니다. 오늘 최고 85도, 최저 69도. 내일은 토요일 아침 한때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다 차차 흐려지면서 곳에 따라 천둥 번개를 동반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최고 80도, 최저 68도. 주일은 흐리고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주일부터 기온은 10도 안팎으로 다시 크게 내려가겠습니다. 주일 최고 71도, 최저 57도. 다음 주 월요일은 맑은 날씨 예상됩니다. 최고 72도, 최저 56도입니다.